<laughs> 안아달라고. 누, 아, 누굴 안아줘야 돼? 엄마 혼자인데 누굴 안아줘야 돼? 어? 아니, 안아달라고 그렇게 버둥버둥 댔는데 엄마 혼자인데 그 가을노을이 중에 누구 안아줘야 돼? 가을이 안아줘? 가을이 근데 왜 안아달라 하는 거야? 아이, 노을이 안아달라고? 응? 근데 왜 안아달라고 하는 거야? 어. 어. 너가, 너가 예쁘니까 안아달라고? 가을이도 엄청 예뻐. 미모로는 구분할 수 없어. 어, 그럼 왜? 너가 더 귀여우니까 가을이도 엄청 귀여운데? 봐, 가을이도 엄청 귀엽잖아. 어떡해. 그럼 엄마 가을이 안아줄까? 어, 가을이 안아줄까? 아이, 안 된다고? 노을이 너 안아준다고? 어, 가을아. 어, 방금 전까지 노을이 안아줬었지. 노을아, 방금 전까지 노을이 안아줬었잖아. 그럼 가을이 안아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아, 노을이 화났어? 가을이도 화났는데? 어, 순서대로 안아줘야지. 엄마 가을이 이번에 안아줄게. 아, 그렇게 애교 부리면 어떡해. 아, 근데 가을이도 애교 부리니까 엄마 가을이 안아줄 거야. 응, 노을이는 다음 판. 알았지? 응. <laughs>